자, 이 사주에서 돈 문제가 발생한 원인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기토, 임수, 정재죠. 자, 기토 탁임이 됩니다. 그래서 임수가 흙탕물이 되었습니다. 돈과 여자가 흙탕물이 됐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돈과 여자의 문제가 사주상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정재, 겁재죠. 겁재, 정재가 바로 위아래 있기 때문에 작용할 것으로 보이고요. 그래서 겁재가 내 돈과 여자를 빼앗아 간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원인은 인, 축, 목, 탕화살입니다. 탕화살은 감정 기복이 심하고 몰입, 중독을 뜻합니다. 마약 중독, 도박 중독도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 탕화가 발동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자, 또 한 가지 사주상 원인은 12신살로 보면, 자, 연살과 해살이 사주에 있으면 도박과 투기에 빠질 수 있습니다.